김대기 실장님, 그분이 드디어 대통령 곁을 떠나시네요. <laughs> 아마 반가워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동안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때마다 교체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꽤 많이 나왔었는데 어떻게 계속 계셨죠? 그런데 정확하게 이 세상 바깥에서 일어나는 여론이죠. 그리고 국민들의 어떤 든지 국민들이 바라는 것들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한 게 많다라는 그런 평가를 내릴 수 있는 부분이고, 우리 대통령님의 귀와 눈을 가리는데 한 역할을 하지 않았느냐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죠. 사실은 그거잖아요. 가장 최근에 있었던 거는 부산 엑스포 백십구 대 이십구. 아, 정말 이거 생각하면 어때요? 창피하고 정말 망신스럽고. 그런데 마지막 날까지 와, 대통령이 무슨 저기 있잖아요. 벌거벗은 대통령 임금님처럼 진짜 <laughs> 아, 옷을 입고 있습니다. 옷을 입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멋있는 옷입니다. 라고 하고서는 진짜 그랬던 그 이야기가 생각날 정도로 백십구 대 이십구 너무 성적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. 그랬던 일이 아마 이거는 역사적으로 오래오래 동안 회자되지 않을까 싶은데, 드디어 이제 기존의 정책실장으로 계셨던 이관섭 실장님을 또 이렇게 옮기고, 어, 이관섭 비서실장의 자리에는 새로운 정책실장으로 성태윤 연세대 경제학 교수를 이렇게 내정하고 한다고 하죠. 예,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제 김대기 실장이 드디어 우리 윤석열 대통령 곁을 떠나시네요.